네, 형님 이 교시입니다.
아, 좋아.
이번에는 벙커 특집. 네.
아, 벙커.
에! 아!
김주형 프로님 모셨습니다.
아, 예, 환영합니다. 김주형 프로님.
영광입니다.
아, 영광입니다. 예.
아, 근데 프로님 약간 소개하자면 저도 들은 얘기인데 그 한창 잘 치실 때 아시아 드라이버 장타왕이었대요.
예. 오.
세 개, 세 개. 네네.
아, 월드. 월드 챔피언.
아니, 아니, 아니요, 농담이고요.
아, 그러면 저기 드라이브가 제일 많이 나갈 때 한 몇 미터 정도 나왔나요?
예. 그냥 공식적으로는 뭐 그렇게 대단한 기록은 뭐, 뭐 장타대 이런 데 나가서 우승도 많이 하고 그랬지만 비공식적으로는 한 사백 미터?
음.
비공식적으로는 한 사백 미터?
에이, 거짓말! <laughs> 야, 사백 미터. 야, 사백 미터면, 에이.
어. 아니요, 제가 치고 나서 떨어지는 게 안 보일 때가 있었다니까요.
진짜노? 진짜.
진짜로요.
아.
근데 그게 그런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그걸 거리를 그렇게 누구보다도 멀리 치고 멀리 간다 멀리 간다 그거에 제가 현혹돼 가지고 자꾸 세게 쳤던 게 저는 조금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그 어깨를 많이 다쳤구나.
뭐 예를 들어서 타이거 우즈가 진짜 멀리 칠 수 있는데 그냥 그 정도만 치고 있잖아요.
음, 음, 음.
멀리 가는 거에만 만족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점수 내고 우승하고 선수는 그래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아, 예. 실례지만 타이거 우즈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어, 어, 그래요?
예.
오, 같이 그 경기도.
어, 연습도 같이 하고 경기도 같이 하고 그랬죠.
아, 엄청 유명하신 분이네. <laughs> 예.
아니, 그, 저 유명했으면 저도 이름이 났겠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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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 유, 제가, 제가 알 정도면 굉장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아, 티비에서 예, 레슨하는 거 많이 들었어요.
음, 아, 고맙습니다.
약간, 약간 무섭게 레슨하시는 것 같은데.
네. 농땡이 피고 열심히 안 하고 그냥 무조건 공만 친다고 늘겠냐?
어, 저, 저 선생님은 왜 저렇게 화가 나 있을까? 라고 생각했던 분이에요. 어.
제가 이 매년 동계 캠프를 하거든요. 아마추어 분들하고. 그 동계 캠프 제목이 반강제 레슨이에요.
음. 음.
그렇게 강압적으로 해야만 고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못되게 하는 건 아니니까요.
고칠 수만 있다면.
네.
예, 고치는 게 목표니까.
네.
예.
오늘 각오하셔야겠네요, 형님.
네, 그럼요.
오늘요? 어, 아, 그래요?
네.
반강제 한번 해보시죠.
아, 예. 이 번외 질문인데 왜 수염을 왜 기르시는 거예요?
요게 조금 말라 보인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아, 그래요? 아, 수염, 수염이 기르면?
네, 요게 좀, 요게, 예, 요게 약간 조금, 예.
어.
아니, 그래서 형님 평소에 벙커 어떠세요?
아, 벙커가, 어, 붙, 붙일 수는 없고 탈출한다. 이런 개념이죠. 아마추어들은.
탈출 확률은 높으세요?
탈출 확률은 뭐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됩니다. 그 중에 탈출 못할 때가 이제 벙커에서 벙커로 갈 때. 예, 알죠.
그러면은 벙커에 들어갔을 때 두려움 같은 건 전혀 없으신 상태예요?
두려움은 크게 없습니다.
음, 조금 이렇게 턱이 높고 그래도요?
예!
어.
없습니다. 예.
근데 이 벙커샷도 이 프로들마다 벙커샷을 레슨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그리고 물론 이런 영상들도 많이 준비하고 그랬는데 잘 가르치는, 벙커샷을 잘 가르치는 프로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런데 뭐 그 중에 하나라고 보기에는 저 또 제 나름 방식이 또 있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그 방식을 조금 우리 형님께 제가 좀 전수를 해드리고, 그리고 또 아마 만족하실 거라고 저는 좀 봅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아, <laughs> 이 자신감 좋아요.
네. 네. 우리 또 저기 교수님께서도 예전에 한번 했었어요.
아, 알겠습니다. 예. 아, 교수님.
예.
어, 그럼 교수님 잠깐 인사만 해드릴까요?
어, 교수님 한번, 예.
예, 예. 예, 저기.
두 명의 선수가 있었습니다. 요하네스 비어만하고 매튜 조던인데요.
지금은 제이티비씨에서 골프 해설하고 계시고요. 네.
맞아요.
광규 형님이 괜찮으신데 멘탈이 항상 약하, 약해됐어요. 하나 미스 샷
어,
아니 근데 이제 근데 벙커에 들어가면 일단 사람들이 위축이 된단 말이에요.
하면 계속 미스 샷 하시고.
예.
뭐 이걸 내가 잘 나올 수 있을까? 근데 또 우린 욕심이 많기 때문에 이걸 정말 가까이 갖다 붙여가지고 이거 파세이브나 버디로 쳐야지, 그런 욕심 때문에 더 부담이 또 생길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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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교수님 실례지만 저기 그 저기 예, 예.
라베라 그런다는 것이죠?
<laughs> 라베가 어떻게 되시는지.
아, 저는 이제 사 언더까지 쳐본 적은
와.
오.
그
그럼 저 요즘 에버리지가 어떻게 됩니까?
요새는 칠자 그리기가 사실 힘들어요.
칠이요?
음.
예, 치, 치기가.
저는 팔자가 꿈입니다. 제, 제, 저, 저는
아이, 그래도 팔십 대는 그래도 연습 안 하고 나가도 치니까.
오.
아, 대단하십니다.
잘 치세요. 엄청 잘 치세요.
아, 잘 치시네요.
네.
아, 부럽습니다.
그건 뭐 그렇습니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네네.
예.
감사합니다.
벙커샷을 어느 정도 하신다고 그러셨잖아요.
아, 네.
예.
벙커샷은 좀 합니다.
예.
예, 어프로치보다는 좀.
근데 이제 음, 벙커샷은 연습하면 얼마든지 잘할 수 있어요.
예. 아, 예. 아, 벙커는.
벙커는 연습하면 잘할 수 있어요.
음.
가령 벙커샷을 연습하는데 프로들도 초보 때 했던 것들을 계속해서 가져가면서 합니다. 음, 예를 들면 줄을 이렇게 그어 놓고요.
음. 예. 아, 줄을 많이 긋더라고.
예, 줄을 긋고서 여기서 벙커샷을 하면 여기 줄이, 줄에 공이 있다고 생각하고 가잖아요.
예. 아, 네네네.
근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벙커샷 레슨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저는 조금 달라요.
음. 음.
조금 다르니까 한번 뭐 약간 해보실만 할 거예요. 어떤 거냐면 이 벙커샷을 두 손으로 하지만 결과적으로 오른손을 여기를 오른, 오른팔을 왼손으로 잡고서요.
아. 네.
이게 못 움직이게 합니다. 이쪽으로 못 가게 단단히 잡아두는 거예요.
어.
그럼 들 수 있는 게 이렇게 들 거 아니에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 이 팔꿈치 관절과 손목 관절 요런 걸로 꺾이고 여기서 떨어뜨리고 한 팔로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돌아갑니다.
음. 네.
이렇게.
어.
자, 그럼 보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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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이거 저도 뭐 연습 안 하니까 여기 맞았다 저기 맞았다 하잖아요.
어, 그래요. 예, 그래요.
근데 이게 이렇게 하시다 보면 굉장히 헤드 무게로 잘 떨어진다는 게 느껴지실 거고요.
음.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내가 이 팔꿈치가 안 움직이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은 굉장히 일관성이 생겨요.
예.
큰 흔들림이 없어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날아다니면은 안 되는 거죠.
아, 이게.
예, 그럴수록 부정확하다는 거예요.
어. 오호.
이거는 이제 제가 이 생각해낸 레슨이 아니고 제가 배울 때 그렇게 배웠어요.
음. 음.
누구한테 배웠냐면 부치 하몬한테 배운 벙커샷이에요.
부채하모.
네, 타이거 우즈의 선생이었던 부치 하몬.
와우. 엄청 유명하신 분이네.
네, 그래서 부치 하몬은 이런 데서 막 설명하다 말고 공을 놓고요.
예. 예. 예.
야, 이거 뭐 그냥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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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면은 나가는 거 아니야?
예.
그러면서 기똥차게 하는 거예요, 벙커샷을.
오! 오, 나갔어, 나갔어.
자, 그러면은 제가 앞서 말이 좀 많았지만 우리 형님 이제 벙커샷 하시는 걸 한번 보고서 분석을 해서 뭐가 잘못됐는지 한번 볼게요.
아우, 예. 아니, 아니, 많이 많을수록 좋아요. 예, 예. 아, 예.
이게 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네.
뭐, 제가 이제, 아, 네, 예.
잘하신다고 그러셨으니까.
예, 제가, 아, 다른 거에 비해서 잘하는 거지. 예, 예. 다른. 왼발에 두고, 가운데 두고, 이렇게 채를 좀 열고, 예.
어, 잘하시는데요?
예, 이 정도 그냥.
어, 잘하시는데요?
예, 이 정도 그냥.
네, 잘하시는데요?
예, 네.
근데 이제 잘하시니까 사실은 뭐 제가 뭐 딱히 이렇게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잘하시지만 그 하나 어쩌다 잘 나갔을 수도 있잖아요.
예. 네. 그렇, 그렇죠.
네. 그래서 한 두세 개 정도 좀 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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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지금.
네.
아, 이거 계속 닮아주면 어떡하지?
어, 그러니까요.
아, 예, 예.
오, 잘하시는데요? 근데 이제 이게 자꾸 멀리 조금 가죠.
아, 아, 멀리 갔네, 멀리 갔네. 아, 예.
제가 여기서 그러면은 조금 덜 멀리 가고 공이 잘 뜰 수 있는 팁을 하나 드릴게요.
예. 아, 네, 네.
예. 벙커샷을 하시고요.
네.
하시고 난 다음에 이 헤드가 빠르게 올라가요.
아.
그런데 여기서 손은 밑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벙커샷을 하면서 대부분 손이랑 이거랑 같이 올라가잖아요.
네.
이렇게 짧은 거리에서 뻥 띄워 칠 때는요, 여기서 치고 나서 손만 올라갑니다. 이렇게. 얘, 아니, 헤드만 올라갑니다.
어. 헤드만.
네.
아, 네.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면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보통 이렇게 나갔다고 치면 여기서는 이렇게 뻥 띄워야 될 때는 치고 나서 헤드만 이렇게 딱 올리는 거예요.
뭐, 네. 음.
손을 밑에 놔두고.
네. 어.
연습 중에 한번 해볼까요?
아, 네.
치고 나서 헤드만 올라가고 손은 밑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좀 엉성합니다.
네.
지금 왜 엉성하냐면 자꾸 여기를 보고 있어요.
아, 네. 네. 아, 네네.
근데 여기를 그렇게 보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같이 돌아도 됩니다.
아, 네네.
그럼 공이 뻥 떠간단 말이에요. 스핀도 잘 먹고.
어, 멀리 갔네.
어, 멀리 갔지만 아주 잘 치셨죠?
네. 네.
자, 그럼 거기서 헤드를 조금 열어볼까요?
아, 네. 네.
살짝 오픈을 해서.
헤- 아, 오픈해서?
네. 네.
네.
어, 요, 예, 그렇게. 그러면은 멀리 안 간다는 거예요, 이게요.
아, 멀리 안 가네요.
뜨긴 뜨고 멀리 안 간다는 얘기예요.
어.
네, 제가 요거를 이렇게 박아드릴게요.
음. 아.
네, 이거 어떻게 치죠?
아, 찍어 쳐야죠.
어, 한번 찍어 쳐보세요. 쳐봐 주세요.
아, 예. 이거 뭐, 저는 뭐, 과감하게, 예.
네. 너무 잘 치시는데 조금 더 환경을 조금 어렵게 제가.
예.
<laughs> 네.
아, 벙커를. <laughs> 아니, 오늘 잘 맞았네.
네. 음. 저 오늘 왜 안 나 조금 싶긴 해요, 지금.
예,
네. 자, 이거는 어떨까? 이거 어렵죠? 아, 이건 어렵다.
아, 예.
이건 어렵다.
예.
네.
여기까지 성공하면은, 여기까지 성공하면은 수업 끝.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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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아니, 일부러 못 칠 수도 없고, 이거 어떡하지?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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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씨, 아이고, 씨.
아!
아씨, 아이고, 씨.
아! 너무, 너무 의도적으로 깊게 박은 거 아니에요, 선생님?
어, 더 박아볼까요, 제가?
아니, 예, 더 박아보세요, 더.
더, 예. 제가 한 이만큼 박아볼게요.
오, 오!
저 많이 박았죠? 여기서 형님 하나만 봐주세요. 제가 세게 치나만 한번 봐주시면 돼요.
예.
네.
아, 예, 예.
어?
어떤가요? 결과가 어떤가 한번.
오, 붙었어, 붙었어. 거의. 거의 붙었어요.
그렇죠? 근데 세게 쳤나요?
붙었어요. 아, 세게 안 쳤어요.
세게 안 쳤죠.
예.
이건 어떻게 하냐면요, 이 채가 이 안에 모래로 들어갔을 때 이렇게 똑바로 들어가면 저항이 많아요, 모래 저항.
네. 음. 아, 아, 예.
근데 저는 약간 요렇게 놨잖아요.
네네.
엎어놓듯이 많이 엎어놓고.
음.
그럼 얘가 들어가면서 옆으로 비껴가기 때문에 모래를 칼질을 하면서 지나가는 효과가 있어요. 얘가 이렇게 칼질을 하면서 지나가면서 얘를 밀어내는 거예요. 자, 해볼까요?
음.
할 필요도 없어요.
공은 왼쪽이 낫나요? 오른쪽이? 저 중간에.
약간 왼쪽에 놓고 그리고 싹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왼쪽, 양. 아, 그래요?
네, 손목 딱 꺾었다가 채 무게로만. 음, 지금도 형님 이게 체중이 왼쪽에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올리려고 그래서 퍼 올리려고 오른쪽으로 체중이 가요. 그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아, 아.
벙커샷은 무조건 왼쪽에 체중이에요.
계속 끝까지?
무조건. 끝까지.
아, 끝까지.
네.
네.
바짝 들었다가 그렇죠. 그렇죠. 그럼 지금 이 공이 뜨지 않고 여기 맞아가지고 힘있게 뭐 넘어갔지만 어떨 때는 이거를 계산해야 돼요.
네.
왜냐하면 이게 넘어가면은 일반 벙커샷은 스핀이 먹지만 이건 오버스핀이 먹기 때문에 그린에 떨어지면 넘어가거든요.
아, 네네네.
근데 여기 아무리 살포시 떨어뜨려도 좀 길 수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데를 맞추죠. Bump and run처럼. 이거 괜히 했나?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콕 박으면 돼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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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래도 아직도 힘이 많이 들어가요.
아, 힘이 많이 들어요.
이게 제가 그러면은 요거는 다른 그 벙커샷에만 그 해당되는 게 아니라 나는 이거 하나만 지키면 절대 뒷땅이 안 맞는다는 게 하나 있어요.
뭡니까?
뭐냐면요, 뒷땅이 맞는 건 아무래도 이게 풀려서도 맞는다고 생각하지만 더 큰 원인은 공 맞는 순간에 오른쪽 어깨가 내려가면 그래요. 음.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제가 공 칠 때 왼쪽 어깨가 올라가던 오른쪽 어깨가 내려가던 이게 다 퍼 올리려고 그러고 공과 지면 사이에 리딩 엣지를 넣어가지고 띄우려고 그러는 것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아, 네. 네.
그래서 나는 오른쪽 어깨를 높이 두고 여기서, 여기서 내려가지 않고 높은 상태에서 친다고 생각하면은 때려 죽어도 뒷땅이 안 나와요. 근데 형님 지금 벙커샷 할 때 보면 올라갔다가 이걸 띄우려고 이렇게 내려갑니다.
아, 예. 예, 예, 예. 아, 아, 아.
그럼 뒷땅이 맞겠죠? 그럼 보상 동작으로 뭘 해요?
네네네. 예, 왜?
걷어 올리죠.
맞아요. 어, 음,
그래가지고 탑을 치는 거예요. 그냥 오른쪽에 어드레스 해보시고요.
네,
연습 스윙을 하는데 이게 맞는 순간에 내려가지 않고 높은 걸 유지하고 쳐, 스윙 해볼게요.
네, 네, 네.
하나, 둘, 이 높은 걸 유지하고 이게 내려가려고 그러잖아요. 어, 내려가면 안 돼요.
아,
그렇죠. 이걸 되게 높게 유지하는 거예요. 높게 유지하고. 자, 백스윙.
우, 그리고 어떻게 스윙이 돼요?
아. 아니, 스윙 되죠.
어,
하나, 둘, 스윙 되잖아요. 되잖아요. 그렇죠? 되죠.
어,
쳐보세요. 그리고 가서 쳐보세요. 오른쪽에 높이, 높이 놓고 왼쪽에 체중 두고. 네.
그러니까 뒷땅의 원인은 topping에 있고 topping의 원인은 뒷땅에 있는 거예요.
어. 네. 어.
그러니까 형님은 뒷땅 맞을까 봐 topping을 쳤던 거예요.
음. 화나신 거 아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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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
네. 지치신 거 아니시죠?
아니요.
어, 자꾸 왜 여기 자, 이 자리에 계속 계시, 계셔야 되거든요.
<laughs> 아, <laughs> 예.
네.
예. 음, 오른쪽 어깨를 두고.
오른쪽 어깨를 높이 두면 아무렇게나 쳐도 뒷땅에 안 맞으니까 땅을 자신 있게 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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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 약간, 어, 약간 그런 느낌이 있네.
네. 그러면 제가 오른쪽 어깨를 높이 두면은 우리가 공 칠 때 여기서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음.
이렇게 눌러서 만든 게 좋잖아요.
음, 음, 음.
선수들 그렇잖아요. 그럼 이걸 높이 두려고 하는 것 자체로도 왼쪽 어깨가 휙 올라가는 것도 또 없어지니까
아, 그럼 벙커샷뿐만이 아니고 그냥 모, 모든 아이언 오, 육, 칠 번 다.
모든 게요. 네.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를 점검하셔야 돼요.
아.
그렇죠.
하, 참.
그렇죠. 그리고 심지어 얘를 내, 내리지 말자고 그랬더니 치고 나서 아까는 이렇게 올라갔는데 지금은 이게 이렇게 돌아요.
오. 예.
나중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아, 그랬, 그랬어요?
네, 네. 또 궁금한 거 있으세요?
페어웨이 벙커에서 이제 그 아이언 멀리, 멀리 치고 싶을 때는 또 어떻게 쳐야 돼요?
네. 아이언을 멀리 치고 싶을 때요.
네네.
그거는 드라이버 어떻게 하면 멀리 치냐랑은 다른 얘기잖아요. 그쵸?
아, 그럼요, 그럼요.
그냥 자꾸 페어웨이 벙커에서 실수를 해서 거리가 안 가고 조금만 뒷땅 쳐도 한 삼십, 사십, 오십씩 짧게 가는 게 이제 문제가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평소에 연습장에서 약간 다리를 고정시켜 두고요. 완전히.
음.
안 움직이겠다고 생각하고서 연습공을 치는 게 일단은 제일 도움이 많이 돼요. 그런데 그거를 요런 연습이면 좋겠어요. 페어웨이 벙커에서 일단 왼쪽 무릎부터 무릎부터 왼발까지 여기가 있잖아요.
네. 네.
요 딱 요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네.
얘를 스윙하는 내내 안 움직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어, 아.
아, 다른 데는 다 막, 막 움직여도 돼요. 이렇게 막 움직여도 돼요. 근데 얘만 안 움직이겠다고 생각하고 치는 게 정타율이 훨씬 높아요.
음. 네.
어쨌든 다리가 잘 안 움직인 상태에서 공을 얌전한 상태에서 잘 칠 수 있는 훈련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아까 설명드렸던 오른쪽 어깨가 높다고 생각하면은 뒷땅 칠 확률이 없어요.
음. 아, 페어웨이 벙커에서도 그렇게 생각하라고요?
모든 샷이 마찬가지예요. 모든 샷이.
아, 이거는 벙커샷이 아니고.
이게 내려가면 이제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올라가서 뭐 끌고 내려와라 뭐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짬뽕으로 들어있으니까 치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음. 너무 생각이 많아요.
네.
이 초, 이 우리 백돌이들이 제일 걱정되는 게 이제 여기까지 가기가 생각이 너무 많아.
많죠.
예. 여기 내려오는 건 크게 상관이 없는데.
연습, 연습 스윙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저한테?
각도가 맞는 얘기. 아, 예, 그럼요. 예. 연습, 연습 스윙이요?
네네. 네.
예, 예.
벙커샷이 아닌 연습 스윙. 그럼 이렇게 보면 연습 스윙이 매우 좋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스윙 레슨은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아, 예.
끝났어요. 아니, 끝난 거예요.
아, 진짜.
실제로 스윙은 뭘 고치겠어요.
아, 네네.
그런데 이 연습 스윙을 공을 놓고서는 안 나와요, 그게.
안 나와요. 예, 맞아요. 왜 그런 거야? 예.
그러면은 공을 놓고서 공을 대할 때 이게 공이 대수롭지 않고 별거 아니고 들었다 놓으면 맞는다라는 쪽으로 심리적인 걸로 멘탈적인 걸로 접근을 해야지, 공 앞에서 그 외 연습 스윙처럼 하려고만 애쓰는 시간이 너무 시간 낭비예요.
네. 음. 아, 심리적으로. 음.
근데 딱 섰을 때 불안하면 안 맞죠. 네, 근데 어차피 제가 안 맞을 때랑 형님 안 맞을 때랑 머릿속은 똑같아요.
불안하죠. 불안하면 안 맞아요. 어.
제가 안 맞을 때는요,
어떤, 어떻게 되나요?
뭘 해도 안 맞을 것 같아요. 아, 진짜 그 더러운 그 기분이 있어요.
아. 네, 아, 맞아요.
아, 이걸 치지 말고 지불까 막 그런 생각까지 하는 거예요. 선수 시절에는 나만 안 되나?
음.
나는 안 되나?
음. 음.
이게 언제 될기나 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요.
음.
근데 잘 맞을 때는 어떤지 아세요?
어떻습니까?
들었다 놓으면 맞을 것 같아요.
아, 들었다, 들었다, 들었다 놓으면 맞는다고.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필드 나가서 연습 안 하고 나갔을 때 스윙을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몸 풀고 뭐 이런 거 잘 안 해요.
음. 음. 음.
아, 공 앞에 딱 서서 첫 홀 티샷은 고사 하나 지내자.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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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물로 하나 바치자. 그럼 잘 맞아요.
아, 진짜? 아, 오비, 오비를 걱정하지 않고.
진짜로요. 아, 오비에다가 하나 제물로 바치고 가자. 아, 그래서 흥공으로 받쳐 지르잖아요.
아,
딱 세고 놓고.
아, 나랑 반대네.
예, 그런데 그게 오히려 더 삐뚤어 안 가요.
아, 나는 항상, 항상 흥공으로.
그리고 제가, 아, 그래요?
<laughs> 어, 흥공. 일 번으로.
음, 요즘 불경기니까.
아, 어? <laughs> 항상 죽으니까. 아, 자, 예.
<laughs> 네, 그, 아니, 근데 그런 마인드가 진짜 실제 중요한 거예요.
아, 진짜로.
이렇게 좁은 데서 이렇게 세게 치면서 좁은 페어웨이에서 똑바로 칠 수 있는 방법은요, 하나밖에 없어요.
음, 네. 뭡니까?
확신.
확실히.
누가 여기다 토를 달 수 있을까요?
어, 아마추어가 확실히,
확신이에요. 근데 형님 보세요. 아까 여기 와서 벙커샷 할 때 잘한다고 그러시니까 자신감 있잖아요.
아, 네.
네.
어, 벙커샷.
그런데 백돌이 치고 벙커샷을 너무 쉽게 잘 치셨어요.
아, 네.
그럼 벙커샷에 대한 확신이 있으신 거잖아요.
아, 예. 탈출.
네, 탈출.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어쨌든 형님 채널이 재미도 있고 잘 보고 있지만 못 치는 사람들이 위안이 될 수 있고 그런 것도 있지만 멘탈이 얼마나 강한가를 보여주는 채널로 거듭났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네. 아, 야, 진짜.
네.
아, 맞습, 맞습니다.
그럼요.
예.
뭐 프로랑 칠 때 겸손하고 프로를 예우를 해주고 예의 바르게 이렇게 잘 하지만 속으로는 내가 질 게 뭐 있어.
음, 네. 그런 생각을 했다가 볼이 많이 죽더라고.
네. 그래요?
내가 이 프로를 한번 슬쩍 이겨봐야겠다.
네.
그랬다가 볼이 많이 죽더라고. 힘, 어떻게 힘이 들어요.
근데 이겨봐야겠다는 아니죠.
아, 그래요?
이겨봐야 되겠다는 거는 이기겠다, 이겨봐야겠다, 지기 싫다 이게 아니라 공 앞에 섰을 때 머릿속을 깨끗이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아, 그 어, 어떤 마음, 어떤 마음가요?
깨끗이요?
저 보세요. 제가 한번 흉내 한번 내볼까요?
네, 네, 네.
이거 뭐 벙커샷 레슨 아니고 그냥 번외로 하는 건데, 제가 여기 딱 섰어요.
네, 네.
근데 제가 지금 벙커샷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두 가지를 설명드릴 거예요.
네.
자, 하나는 벙커샷 못하는 사람 보여드릴게요.
어, 난데?
디립다 여기만 봐요.
어, 맞아요.
근데 잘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그냥 보지도 않아요. 그래놓고 그냥 들어서 그냥 탕 치는 거예요. 보지도 않아요, 여기를. 그러니까 이게 일단 첫 번째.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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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 칠 때도 그래요. 공 칠 때도.
아, 질문 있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뭘까요?
아, 이게 이제 뭐 이거는 뭐 벙커샷이랑 상관없는데 티샷 할 때요.
네.
이렇게 이렇게 볼이 여기 있으면 저기 제 제가 지금 저 십자가를 저, 저 방향이 핀이면 십자가를 안 보고 십자가 방향에 있는
네. 네. 스팟을 찍어 놓고, 네.
풀을 봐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풀만 보고 치는데 이게 풀만 보고 치는 게 맞는지 아니면 저 십자가를 보고 치.
네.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이렇게 뒤에서 보잖아요.
네.
보고서 들어가죠.
네.
저기서 눈을 안 떼죠.
네.
그 다음에 라인을 쭉 따라온 다음에 놓습니다. 이 앞에 스팟을 놓는 거 놓거나 아니면은 아마추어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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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한 사람도 있고, 아, 아, 이거, 이건, 그, 그렇죠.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그렇게 놓는다고 글로 안 가잖아요. 예, 예, 그렇죠.
어.
그래, 어떤 거요?
요건 어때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백돌이들은 이렇게 보고, 이렇게.
어. 어, 안 돼요. 다 굉장히 불법스러운 거 좋아하시는데.
예, 예. <laughs> 아니, 아니.
안 돼요.
오, 알겠습니다.
자중하셔야 돼요, 그거는. 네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얘기한 대로 이것도 훈련이에요. 자꾸 뒤에서 보고 거기서 시선을 안 띄고 그립을 잡으면서 들어.
음, 보고, 딱, 딱. 아, 시선을 보고 들어가. 어.
연습장, 연습장 가시지 않으세요, 그래도?
가져, 가져, 가져.
연습장 갈 때마다 이거 해보세요.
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요. 이 방향 감각에 대한 약간 그런 거예요.
어,
제가 어, 여기서 요 폴대에다 대고서 이렇게 서서 저 폴대에다 일자로 맞춰볼게요. 근데 뒤에서 한번 봐주실래요?
네.
폴대랑 일자인가요?
아니에요. 완전 왼쪽이에요.
왼쪽이죠.
예, 예.
이게 뭐냐면 약간 강박관념이에요.
네.
사람 누구나 오른쪽으로 돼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저는 요즘에 몰라서 그런데 이걸 자꾸 왼쪽으로 이렇게 하는 버릇이 있어요. 자, 그럼 형님 저기다 한번 맞춰봐 주실래요?
어.
그거 그, 이렇게 서서 맞춰보세요.
아, 이렇게 서서? 어, 예, 예.
폴대에다가.
어, 예, 요 정도?
그게 똑바로예요?
예, 똑바로.
폴대로?
예.
다 사람 다 오른쪽 봅니다. 지금 보면. 요 상태예요. 나와서 한번 보세요. 요 상태예요.
그, 그, 그 왼쪽을 본 거예요? 오른쪽 본 거예요?
오른쪽 봤죠? 오른쪽 봤죠?
어, 내가 이렇게 오른쪽을 많이 봐요?
예. 예, 그런데 이것도 자꾸 바버릇하면 똑바로 서요.
음.
그러면은 프로들이 퍼팅 잘하는 게 아무래도 아마추어보다 더 똑바로 잘 쓸 거 아니에요.
아, 야, 내가 오른쪽을 많이 보는구나.
아니, 사람 누구나 다 오른쪽 봅니다.
음, 음, 네.
예, 대부분.
네. 어, 음,
그러니까 너무 얘 거 긋고 이런 것도 하지 마시고 놓고서 거기다 보려고 그러지 마시고 딱 보고 성큼성큼 딱 가서 여기 보고 이렇게 습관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네.
왜냐면 좀 멋있게 쳐야죠.
음. 아, 그럼요, 그럼요.
예?
그럼요, 여기.
대배우 스타일로 쳐야죠, 지금.
아, 아, 예. 국민 배우입니다. 예, 예. 여기 딱 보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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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보고.
예, 국민 배우입니다. 예? 네, 그렇게 봐도 점점 실력이 늘면서 똑바로 서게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서는 것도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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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조금 이왕이면은 조금 쓰자마자 치고 막 이런 거보다도 잡생각이 없어야 되거든요.
음.
자꾸 가만히 서 있고 스윙하는데 오래 걸리고 그러면은 자꾸 불안한 생각만 계속 쌓이지 아주 그냥 긍정적인 생각은 생기지도 않아요.
예. 예. 음. 맞아. 맞아, 맞아.
네.
음. 티샷, 티에서 오래 기다리잖아요? 그럼 여지없이 안 맞아요.
네. 어, 근데 그것도 지금까진 그러셨는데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예. 예. 아.
그럼 모든 다 그런 걸 다 타시면 어떻게 해요? 오래 기다렸다 치면 안 맞아, 뭐 하면 안 맞아, 그런 거를요.
괜히, 괜히, 괜히 말했네.
그렇지 않아요. 제가 하나 또 예를 들어 드리면 아마추어들이요, 내일 필드인데 오늘 연습하면 안 맞는다고 그러는데 연습해도 될까요?
<laughs> 괜히 말했네. 예. 맞아, 맞아, 맞아.
물어보거든요. 그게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래.
무슨 상관이 있어요? 아무 상관없어요.
음.
아, 자꾸 그걸 지워야 돼요.
아.
제가 한번 쓰면서 이제 이게, 이게 마지막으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도움이 될 수 있는 팁일 거예요.
네.
자, 제가 이렇게 보고 섰어요.
네.
하, 치려고 그러는데 짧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엎어칠 확률이 높습니다. 힘을 주면서.
아, 예.
그러면은 채를 바꾸지. 왜 이걸로 엎어칠까 봐 무서워서 이렇게 치냐는 거예요.
아, 채를 바꿔. 어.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제가 딱 섰어요. 섰는데 아, 뒷땅 칠 것 같아.
예.
네? 아, 뒷땅 칠 것 같아. 그럼 어떡할까? 얘 채 좀 공을 오른쪽에 놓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렇게 불현듯 드는, 드는 생각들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 그냥 드는 생각을 내가 하는 생각으로 덮는 거예요.
음.
불안해. 안 맞을 것 같아. 그런데 자꾸 그 생각이 들지만, 아, 이게 뭐 이거 그냥 치면 가는 거 아니요? 치면 가는 거 아니요? 들었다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잘 맞았었잖아. 그러면서 계속 세뇌를 해야 돼요.
음, 긍정적으로.
그거 왜 안 합니까?
음, 음, 음. 아, 예.
그거 다 하는 거예요.
아, 네네네.
그런데 보면은 매사 긍정적인 사람이 골프 칠 땐 되게 부정적이에요.
음, 백돌이들이 그렇죠.
아이씨, 이것도 절로 나가는 거 아니야. 이걸, 그걸 조-, 주체를 못 해요.
맞. 어, 거리가 왜 또 안 나지?
네.
예, 자신이 없어지고.
그런데 골프는 진짜 자꾸 생각을, 좋은 생각을 자꾸 해야 돼요.
음, 자신감과 좋은 생각.
네. 벙커샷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그랬는데 조금 약간 심리적인 게 더 많았네요.
아, 뭐 인생을 배운 것 같아요.
<laughs> 아닙니다.
<laughs> 오늘 이걸 찍은 거를 멘탈이 좀 흔들릴 때마다 계속 반복해서 봐야겠어요. 어, 좋은 말씀 감사하죠.
아, 그러시면 좋죠. 아닙니다.
예.
그리고 언제든지 좀 골프가 잘 안 되고 그러면은 그 저를 찾아오시면, 아니, 아니 그게 네, 아, 좋습니다.
네. 네. 술이나 한잔 하시죠. 야, 예.
그래서 저는 뭐 약간 멘탈적인 걸 많이 얘기합니다.
네. 멘탈. 아, 멘탈.
구십구 퍼센트 멘탈이라고 보니까요.
아, 이게
지금 또 부정적으로 나오신 거 아니에요? 비행기.
아니, 아니, 아니. 아, 비행기가 급한 일이 있겠지.
어, 어, 어.
<laughs> 예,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네.
예, 오늘 멘탈의, 멘탈의 일인자 김주형 프로님과 함께했습니다. 벙커샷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삼 교시 선생님은 형이 말을 제일 잘 듣는 분이에요.
팔로우 스루만 그렇죠. 이 모양을 만드는 거예요. 바로 오케이. 오늘 그 주황 친구와 함께라면 팔십 대를 칠 수 있습니다.
오. 아,
기억 안 나시죠?
아니, 아니.
어, 아니 일 교시, 이 교시 뭐 하셨어요?